아, 그러니까 이거 흔하게 사진기인데 뭘 빨리 받아. 그래 이거 얼마나 보기 좋아. 뒤에 KBS 딱 누르고 저 금동하도 준비에 나오잖아 봐. 이거 반드시 너 갖고 찍어 씨. 이게 더 큰 그치요? 예, 축복이다. 큰 누나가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업어서 길렀다는 게 얼마나 좋아. 그럼 내가 가지고 있을게 이렇게.
네. 아, 예.
이거 내가 받아서 집으로 내가 가져갈게.
<laughs>
근데 저기 뭐야, 우리 권용욱 씨한테는 진짜 엄마 같은 큰 누나, 안동이 또 고향이니까 여러분들 더 관심이 가시고 사랑을 주실 거라고 믿고요.
네. 예.
인생이란 노래는 본인의 노래였어요, 금방. 근데 내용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말씀한 그런 장르의 노래 좋아하는 분들이다 싶어도 웬걸이요. 아주 박수를 치시면서 경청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주 짱이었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좀 아실만한 노래 뭐 또.
너무, 너무 감사해요. 아실만한 노래 사실은 제가 그러면 오늘 여기 안동역에서 한번 부를까요? 안동?
아유, 좋지.
네, 안동역에서 반주를 좀 바꿔주실래요? 안동역에서. 네.
안동역에서 반주를 좀 바꿔주시고, 실제로 이제 꽤나 아까 선생님 말씀처럼 꽤나 시간이 흘러서 한 15, 16년 전에 이제 다시 서울로 입성을 해서 이제 마음을 다잡고 이제 한동안 슬펐지 않았겠습니까?
네네네.
아마 그 무렵에 또 안 좋은 일이 겹쳐서 안 좋은 일이 생겨요.
네네.
그치요? 제가 이제 그 암이 온 거야, 몸에. 용욱이는 그걸 지금 잘 몰라요. 근데 세 놈의 암을 똑같이 친구들이, 근데 두 명은 세상을 버렸어요. 근데 금동하는 또 축복 속에 살아남았는데 그때 걸렸던 암이 뭐라고? 자궁경부암이. 이제 저는 초기였어요, 다행히. 그래서 잘 고침을 받고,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왜 자꾸 이렇게 좋은 일은 막아낀다는 말이 있잖아. 안 좋은 일이 계속 연속이 되니까 세상을 버리려고도 맘먹었었어요. 정말. 정말로. 근데 참 세월이 뭐라고? 약이 됐지요. 한 세월 지나니까 너무 후회스럽고 그 무렵에 제가 용욱이를 만난 거예요. 근데 참 노래가 시원시원하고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찐뽕 했지 그때부터. 근데 따지니까 난 좀 한국말을 잘 못하는 줄 알고 내가 약간 저쪽 사람 같아갖고 영어로 했더니 한국말 타는 게 어이구 뭐 완전 된장이더라고요.
<laughs>
지금 아주 사랑하는 동생으로 잘 지내고 있답니다.
네. 네.
자,
네, 제가 사실은 그때 가서 팝송 탐 존스라고 있어요. 우리나라 조영남 씨가 자주 불렀던 딜라일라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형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딜라일라. 진짜 완전 기가 막혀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오늘 그 노래를 부를까 하다가 안동에 와서 안동역에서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안동역에서 부르고 그 노래도 부르고 그럼 되지 뭐.
네.
이게 무슨 우리는 대본이 없어. 방송국에 노래교실 할 뿐이지 지금 다 정하는 건 내가 법이요. 자, 그러면 안동역을 또 한번 우리 용욱 씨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우리 고향 노래니까. 자, 안동역 갑니다. 출발. 네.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네,
잠깐만요. 이거 말고 안동역으로 바꿔주세요.
네, 요거는 좀 이따가 분위기 봐서 할게요. 여기 딜라일라 전주인데 사실 요거 하려고 그랬거든요. 요거 하려고 그러다가, 아, 요거, 네?
아,
안동역, 아, 그래, 세 곡도 불러야 되네.
그래요, 그래요. 박수, 박수 크게 하세요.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내 인생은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서러운 꿈이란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모르는 것이 오지 않는 사랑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나는 지금 속으로 웃음이 터지려고 죽을 뻔했어. 용욱이의 새로운 모습을 바꿀라.
네.
그래서 역시 용욱이도 니도 이제 늙어간다.
아,
아이, 멋지게 한다, 그치요? 또 자기네 고향 노래니까 아마 이 노래 나왔을 때 누구 못지않게 반가웠을 것 같아. 고향 노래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좋은 말 할 때 빨리 기타 둘러매.
네.
이렇게 보낼 수는 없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진짜 반했던 노래예요. 예.
그냥 기타 없이 그냥 오케이 그냥 그래.
갑자기 기타 둘러매.
알았어.
왜냐하면 기타를 하던 사람 기타를 안 둘러매면 이상하거든.
어색해.
어색해. 내가 일단 기타를 둘러매는 이유가 첫 번째는 뭔지 아세요? 배가림입니다. 배가림이고. <laughs> 그리고 이쪽 손을 처리를 못해요. 평생 기타를 둘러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손을 이걸 잘라버릴 수도 없고 주머니 넣고 하자니 어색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왼쪽으로 원래 지휘자예요. 제가 학교에서 지금 지휘학과를 지금 아이들 가르치고 있는데 왼손으로 지휘하거나 기타를 치는 거예요. 그런 심오한 뜻이 있었는지 몰랐지요. 일단 첫 번째 배가림이다. 시간이 참 많으면 밤새 노래를 같이 하고 싶은 그런 친구예요. 얼마나 좋겠어, 그죠? 기타만 가지고도요. 딱 해요. 근데 하나 물어볼게. 큰 누나도 있지만 옛날 밴드부 했을 때도 트럼펫을 불었으니까 여학생들한테 인기 짱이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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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엄청 예, 그때 괜찮았어요.
네 기타를 치면 형도 그랬걸랑 기집애들이 참 많이 따랐어. 기타 하나면 끝났어요. 그럼요. 이거 하나 딱 내면 그들 최고라니까. 근데 내가 바탕이 용욱이만 헐 못하잖아.
그럼 아, 아유,
근데도 기집애들이 따랐는데 바탕이 나보다 10배 더 센 이 친구는 오죽이나 큰 누님 속은 안 썩였어요? 속 안 썩였구나. 집안이 아주 집안이 된 집안이요. <laughs> 진짜 인기 많았겠어요.
네, 네, 볼륨 다시 올려주세요.
기타 볼륨, 예, 기타 볼륨 좀 주세요.
그때 그래서 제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 안동 농고 있잖아요. 예, 지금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바뀌었는데 거기 졸업하고 대학을 부산에서 다녔는데 부산에 가니까 바닷가가 있잖아요. 그럼 기타를 배웠어요. 기타 들고 이제 뭐 그냥 연습하러 간 기타 좀 올려줘 보세요.
기타 좀 주세요. 기타 볼륨.
네, 연습하러 그냥 간 거예요. 연습하러 가서 이제 바닷가에서 그냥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오늘 순서에 어떤 거야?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 아무도 나를 잊을 수가 없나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큰 누님이 모르는 게 많어 지금 보면.
<laughs>
부산 바닷가에서 이렇게 놀았으면 여기 가만히 있을 기집애들이 어디 있어 있어.
예.
큰 누나는 엄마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비밀로 했을 뿐이야. 내가 다 알아.
아, 근데요. 근데 희한하게 혼자 오면 어떻게 이렇게 작업이라도 할 텐데 꼭 같이 다녀.
<laughs> 음, 어, 어, 맞아.
그래서 안 돼, 안 돼.
그런 기집애들이 있어. 같이
그래서 결국 안 돼가지고, 네, 그랬어요. 걱정 안 하셔도.
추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좋다, 그죠? 이 노래도 이렇게 하니까. 자, 그러면.